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코아 반가 코 코
코아인가요?
아니, 너도 아직 잠 덜 깼니?
코
<laughs> 자
<laughs>
코 코
코코아 맛이.
오늘 새로운 미니게임 천국 같은 거 좀 가져와가지고 한번 친구들이랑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코.
이렇게 VR 속으로 들어가는구나. 우와.
그래, 이건 VR이야.
우와.
이거는 가상현실 게임이지.
게임 안에서 또 가상현실을 한 번 더 한다고?
게임 안에 게임 안에 게임.
아.
어허, 이렇게 이제 글라스 안에서 이제 시작하는구만.
여기 다 있다. 여기 다 있다.
다들 검 뽑아보셔.
예, 뽑았습니다.
내 목표는 한 명. 내 목표는 한 명.
<laughs> 아, 나잖아. 그 목표가 나잖아.
<laughs> 양치 기사 완료!
오케이, 양치 죽여버리고.
아가! <laughs> 양치, 뭐야?
잠깐만.
할 수도.
이거 킬수네. 살아남는 게 문제가 아니라 킬수네.
잠깐, 잠깐.
여기.
양치가 날 썰고 있어.
양치야! 썰려줘! 으악!
그 라면 컷.
범수 컷! 으악!
코코아 컷.
<laughs>
그냥 컷.
양치 컷! 아, 우와, 양치 잘 찔러!
컷 당하는 건 나였고. <laughs> 양치 잘하는데?
양치 잘 찔러!
야, 양치부터 노려. 양치부터 노려.
양치 컷!
네.
야, 코아 컷, 코아 컷, 코아.
라자 컷! <laughs> 아, 양치 컷!
아,
<laughs>
죽어.
예.
죽어. 죽어. 죽어.
<laughs>
다 죽어.
야야야, 일로 와봐, 일로 와보쇼, 일로 와보쇼, 일로 와보쇼.
와쇼,
아, 양치 잘.
양치 컷!
와쇼, 와쇼.
봄수 컷! 내가 컷!
야, 양치 이거 왜 잘하는데?
라장 컷.
양치 왜 이렇게 잘하는데? 아니, 잠깐만, 나 킬을 못했어.
양치 컷. 자, 나 5kill인데?
꼴등 누구냐? 꼴등 누구냐?
야, 양치 밑에 그냥 우리 단데? <laughs>
오.
야, 같은 5kill이야, 너.
예?
라장.
아니야, 아니야. 숫자가 말해줘. 밑에 설명서에 시작하자마자 뒤로 달리래. 뒤쪽으로.
앞으로 달리면 된대.
그렇네.
아니야, 아니야.
뒤로 달려야 되는 게임이네.
뒤로 달려.
어디로 가셔? 어디로 가셔?
나.
야, 이거 야, 물에 닿으면 더 빨라짐.
방금 뒤에 으악 소리 들렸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laughs>
여기다. 아니, 이게 VR 게임, 게임 속의 VR 게임이라서?
아, 그래. 현실 우리 캐릭터 얼마나 뛰고 있을까?
아, 잠깐만, 여기로 올라가면 그냥 되는 거였어?
아, 이거, 아, 그러게. 아니, 나 코아 따라갔다가.
또 핑계, 또 핑계.
예. 그니까 그냥 다 코아 잘못이셔.
당연하지. 내 잘못
내
<laughs>
아님.
1등인가? 내 1등인가? 내 1등인가?
내가 1등인가? 내가 1등인가? 내가 1등인가?
내 1등인가? 이거 핑 때문에 모르겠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니까 일단은 그냥 찌라장은 절대 아닌데?
나 철창인 줄 알고 앞으로 갔는데 창?
아, 2등이네.
예! 근데 시간초는
아.
네.
비슷했네.
더 빡센 거 나왔으면 좋겠다. 더 빡센 거. 날 흥분시켜봐.
인정, 인정.
더 어려운 걸로.
거울 보면 흥분되셔.
<laughs>
안 돼, 안 돼. 그럼 열받아. 흥분되는 게 아니라 열받아서 안 돼.
<laughs> 나 양치 너무 좋아하시는데?
양치야 웃어?
<laughs>
양치야 웃어?
아, 웃기구만.
어. 넌
누가 폭탄이야?
웃기셔.
양치가 폭탄일 것 같은데?
양치 포탄이야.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직은 안 정해진 것 같은데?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치 거리는데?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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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아, 어떻게 알았지?
누구야? 누구야?
<laughs> 야, 양치 터졌다.
잘 있어, 양치양.
야, 라장 어딨냐 근데?
누구야?
야, 잠깐만, 라장, 아, 저기 있구나.
누구야?
<laughs>
누구야, 라장?
누구야?
누구야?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왜 안 받아줘? 왜 안 받아줘? 왜 안 받아줘? 가져, 가져.
<laughs> 이런 끝이네. 1대1에서 그냥 끝이야?
아, 왜 1대1 승부 안 해?
아싸.
왜 1대1 승부 안 하냐고.
와, 그냥 승자와 패자만 있는 게임이네.
예.
피자 배달.
맛있겠다.
아, 피자 먹고 싶다.
<laughs> 다들 어떤 피자를 좀 선호하시나요?
인정.
저는 이게 그거 있잖아요. 피자 그래서 페페로니 진짜 위에 이렇게 점점 있는 게 아니라 막 가득 막.
라장 파인애플 피자 좋아함.
에?
이야! 이씨.
안 놀아, 같이.
나도.
좋아하긴 해.
아, 그래? 아, 근데 라장님은 근데 좋아하는 피자가 뭔지 알아요, 저는.
뭔데?
제가 사주는 피자요.
제일 맛있긴 해요, 피자 중에.
아, 코아 피자. 코아 피자.
<laughs>
거기에 공짜 피자? 코아 피자인데 공짜 피자다? 야, 입 돌아가지 그거.
야, 어차피 설명은 못 읽지만.
뭐 하는 거지?
뭐야?
6번, 6번, 6번지.
피자 먹는 거.
아싸, 바로 앞에.
아, 뭐야?
17번지, 17번지.
아, 20번, 20번.
아, 잠깐만, 야, 어디 사셔? 왜 이렇게 번호가?
16번지 바로 앞에.
아, 배달 왔습니다.
몇 번지? 어디 사세요?
아니, 어디 사셔?
7번님! 7번님 어디 사세요?
아니, 잠깐만.
<laughs>
10번지 바로 앞에.
아니, 잠깐만. 아, 피자 시급 개살, 피자 배달 공짜. 둔둔둔둔둔둔 피자, 둔둔둔둔둔.
아, 알겠습니다.
11번지 외웠죠? 8번 집 아까 저기 있었죠?
나 이제 두 판 배달했어.
맛있는 예
16번 집, 16번 집 여기 바로 옆에
아니,
자,
있죠?
피자.
배달 안 하고 내가 먹으면 안 돼?
1번 집.
아, 그거는 배달을 하는 사람이 맞아요?
리얼. <laughs>
당신은?
아, 아니, 먹는 사람이네요. 전
먹는
야, 4번 어딨어,
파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이네.
4번. 4번 여기 있다.
야, 20번 어딨어, 20번.
1번 집 배달이요.
20번. 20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14번 저요.
17번, 17번.
14번 저. 17번 저예요. 저. 저한테 갖다 주세요.
17번 여기 있다.
저한테 갖다 주세요.
15번, 15번이요.
15번, 15번, 15번 피자!
나도 15번인데! 아.
아니, 별로 배달을 못했어. 나이스. 그래, 나쁘지 않은데? 야, 너네는 진짜.
저는 8개 했어요, 피자. 저 배달의 재능
저,
와.
있을지도.
7개. 다음에 봄수님 직접 하시면 되겠다.
저 바로 쿠팡이츠 하러 갈게요.
오케이. <laughs> 자,
<laughs>
잖아 나는.
오케이. 다음 거 내가, 골랐는데? 뭐 기억이 안 나냐? 뭐 골랐더라? 그래, 미로였다.
난 안 보여. 어?
아, 미러하면 또 나지. 아.
오케이.
이제 양치 반대로 가면 되겠다.
오케이, 저만 따라오세요.
양치 만들어 가야겠다.
저만 따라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가서 저렇게 저렇게 가면 된다.
야, 눈앞에 코아.
야, 근데.
눈앞에 코아.
오른쪽 벽을 타야 돼, 오른쪽 벽.
코아 따라가. 눈앞에 코아. 나 코아 따라감.
야, 근데 코아 따라가는 게 맞긴 한데.
Hi?
야, 아, 코아 잃어버림. 코아 잃어버림.
<laughs> Hi?
<laughs>
<laughs>
Hi.
아, 나 코아.
오잉?
오잉? 뭐지?
<laughs> 야, 진짜, 뭐야.
오잉? 코아 뭐였냐 방금?
<laughs> 우리,
뭐지?
뭐야?
우리 뭐냐?
야, 몰라?
뭐 했는데?
야, 얘 아직 못 나왔나 보다?
야, 너 왜 아직 거기 있냐?
<laughs>
<laughs>
여기 어디야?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여기 나오는 건가? 아, 만세!
<laughs>
아, 나 왜 꼴등?
네.
아니, 나 그냥 hi hi 하다 보니까 그냥 깼는데? <laughs>
야, 니네 왜 13초임? 뭐 한 거임 도대체?
<laughs>
모르셔.
팀 깃발?
모두 팀이 된다?
아, 잠깐만.
팀전인 것.
저기 라장 봄수는 붙어있는데 왜.
깃발 뺏긴데?
아!
아, 제기랄. <laughs>
<laughs>
아니요. 코아님이랑 팀이고.
아, 근데 아까 그냥 칼 잘 썼잖아.
야, 잠깐만. 야, 양치야 칼전이다. 이러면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나 아까 지렸어, 진짜.
우와!
곱수야, 이 게임의 중요한 건
복수했다!
야, 저거 트레이드를 내줘야지. 이 자식아 어디를 가?
이야!
야, 잠깐만, 양치가 너무 잘해.
<laughs>
복수했어.
야야, 봄수야, 이거는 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깃발 뺏기야.
깃발 뺏었어? 뺏지도 못했잖아, 임마.
코아를 여기서 물리치고! 아, 물리침 당했다.
아하!
안돼, 안돼.
양치야 빨리 빨리 와서 막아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봄수야, 할 수 있어. 지켜.
아우
자, 몰래
아,
봄수야, 지켜.
깃발 살짝 들고.
아우 아! 아 제기라 우리 깃발 내놔!
어, 뭐야? 어머!
응, 너.
아, 지켰어.
<laughs> 라장님 어차피 당신도 우리 깃발 가져오셔야 되는데.
뭐요? 예, 야, 죽어라, 코아 녀석.
예?
에이, 나 여기서 살아나지롱.
아 잠깐 이거 너무 빨리 일어나. 야 우리 깃발 털린다 양치야!
<laughs> 양치가 우리 깃발 가져가 못 가져갔지, 롱이.
<laughs> 우리 깃발 털린다!
야, 라자, 나 지켜줘.
봄수 뛰어! 봄수 뛰어! 봄수 뛰어!
아!
봄수 뛰어! 봄수 뛰어!
아 네!
들어왔다!
나이스! 됐어! 됐어!
있어! 지켜!
우리 지키면 이겨!
먼저 지켜!
지키면 이겨!
저기 있어.
양치야 저걸 뭐 지켜! 뭐 하는 거야!
맞아, 맞아.
이리 와.
쇼?
쇼?
<laughs>
쇼?
어, 돌아갔지요.
양치야 저거 지켜!
여기.
아, 양치가 뛰어났어.
나 먼저 올라.
봄수 뛰어 뒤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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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놨다.
저 잡아, 잡아! 잡아, 잡아!
1대1 1대1 나이스! 아니 양치 칼싸움 개잘해.
아, 뭐야?
<laughs>
1등이다!
양치 칼싸움 개잘해.
예! <laughs>
이거 미니게임이 상당히 많네. 재밌다. 더 즐겨보고 싶은데 혹시 모를 여러분들을 위한 게임은 저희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게임 갈로 예, 그 뭐 모음집이라고 하죠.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셈.
그거를 한번 즐겨봤는데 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전 이만 가보셔요.
내가요.
나 가보셔 이제. 안녕.